안녕하세요, 카프렌즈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BMW 528i M 에어로다이나믹 모델을 팔았습니다. M 에어로다이나믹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서스펜션하고 HUD하고 선루프가 파노라마로 당연히 들어가는 모델입니다. 그래서 더 선호도가 높았으며 시세보다 더 좋은 가격에 저희도 기분 좋게 판매할 수 있었죠. 2016년에 최초 등록됐고 주행거리 8만 킬로대의 무사고 차량입니다. 휘발유 모델이며 차량 관리 굉장히 잘 됐고요. 오늘 차량을 출고하면서 차량의 모든 상태 다 확인하고 엔진오일과 미션 오일을 전부 다 확인하고 갈아서 출고를 했습니다. 차량은 역시 OK모터스에서 전부 다 확인하고 출고를 했으며 평소 오일 관리도 잘 했고 차량의 관리도 잘해서
오일팬 누유 작업은 돼 있고요.
엔진오일을 교환할 때 하부를 보니까 하부에 엔진오일 팬까지 전부 다 누유 수리를 한 차량이었습니다. 하부도 정말 깨끗했으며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누유 수리가 돼가지고 누유도 전혀 없고 굉장히 좋은 상태를 가지고 있었고요. 미션 오일 같은 경우에도 권장이 원래 한 15만 정도인데 저희는 기본적으로 9만, 10만 정도에 무조건 미션 오일과 대오일을 가는 스타일입니다. 그래서 출고할 때 미션 오일과 대오일도 함께 교체해서 출고를 했습니다. 그게 더 안전하니까요. 그렇게 차량을 다 출고하고요. 저희는 지금 대차로 여기 코란도 스포츠를 매입을 했습니다. 오늘 BMW 528i M 에어로다이나믹을 구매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이 매입한 쌍용 코란도 스포츠는 상품화 잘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매니아 등급 잘 아실 거예요. 수동 모델로 아예 대놓고 나온 차량입니다. 남자라면 수동, 수동은 남자.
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.
기아단 잘 들어가고 아주 좋아. 수동을 입문하시는 분한테도 굉장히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아주 제격입니다.